32쪽 볼 차례죠. 유제 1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구멍이 빵 뚫린 원기둥의 부피를 찾아달래요. 그러면 큰 거에서 안쪽에 뚫려 있는 거 어떻게 하면 돼?
네.
어떻게 하면 돼?
네.
빼요. 자, 그러면 1단계 괄호 1번이라고 칠게. 큰 원기둥의 부피 찾아야 돼, 그치?
네.
그러면 큰 원기둥의 밑넓이 뭐야? 여기서 지금 지름이 10cm니까 반지름이 얼마일까?
5cm.
5cm 되겠지? 자, 밑넓이
25, 25
25,
25 파이 제곱 센티미터, 그치?
8, 제곱센티미터.
맞아?
네.
그러면 부피는 어떻게 될까? 밑넓이에다가 높이 곱해주면 돼. 높이 얼마?
8cm.
8cm, 그치? 그러면 계산해. 알려줘야 돼요.
200 파이 제곱센티.
안 들려요. 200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아, 200 파이 세제곱.
여기까지가 바로 1번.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빵 뚫린 거 작은 원기둥 부피 찾으라고 하겠죠?
네.
그럼 작은 원기둥의 밑넓이 보니까 반지름이 2네요. 그죠?
네.
그러면 예은아, 밑넓이, 작은 거 밑넓이.
4 파이 제곱센티미터.
그렇지, 맞았어. 4파이 제곱 센티미터. 그러면 지우야, 여기다가 얼마를 곱해야 부피가 나올까?
파이 8cm.
그렇지. 그러면 얘는 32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구멍이 뚫린 원기둥의 부피 찾아야 돼. 큰 거에서 작은 거 어떻게 하라고?
왜요?
어떻게 하라고?
네.
왜요?
빼라고, 그치?
네.
그러면 해찬아, 이거 불러줄래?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래.
200 파이 제곱센티미터, 아니 세제곱센티미터 빼기 32 파이 세제곱센티미터.
그렇지. 그러면 유찬아, 이거 빼서 계산해주면 얼마일까?
168이 아, 8 파이
168이요? 100?
파이 68
그러니까 168 파이.
파이 세제곱센티미터.
그렇지. 답 쓰는 칸 따로 있죠?
다 적었나요?
네.
지우 다 적었어? 넘어갑니다. 유제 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면 도형을 직선을 L을 회전축으로 해서 1회전을 시켰을 때 생기는 입체도형의 겉넓이 찾아달라고 해요. 그러면 이거 어떤 모양인지 먼저 찾아놔야 되겠지? 걔가 1번, 첫 번째 조건이야. 그러면 겨냥도 그려달래. 직접 그려. 그러면 이거 없다고 생각하고 이 직사각형 돌리면 뭐 나와요? 뭐 나와요?
원기둥. 원기둥.
원기둥 나와, 그치? 그럼 원기둥 그려놓고 원기둥 겨냥도 이렇게 그려놨겠다, 그치? 그 다음에 반지름이 몇 센티야? 밑면의 반지름?
4cm.
4cm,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6cm 표시해놓고요. 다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이번에는 요거 부채꼴 얘 없다고 생각하고 부채꼴 돌리면 뭐 돼요?
반구.
반구가 됩니다. 그쵸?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지? 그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반지름이 4cm네.
네.
이렇게 완성시켜주면 됩니다. 얘가 1번. 그럼 여기서 이 입체도형의 겉넓이 찾아달라고 해요. 맞죠?
네.
그러면 첫 번째는 밑넓이. 밑면이 있으니까 밑면 여기네. 맞아?
네.
그러면 얘 원의 넓이 어떻게 구했더라? 뭐야, 대답 못하네. 원의 넓이 어떻게 구했더라?
파이
다시 시험 봐요. 다 마지막 기회예요. 원의 넓이 시작.
파이
안 들려. 뭐라고? 좀 맞춰서 크게. 안 들려. 진짜 안 들려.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 미안한데 여기서 여기서 파이로 여기서 뭐 그러면 나한테는 들리는 게 와라라 이렇게 들려요. 다시 또박또박. 원의 넓이?
파이 제곱.
그렇지. 파이 r 제곱. 대답 안 한 친구 있나요? 설마? 그러면 요거 얘 넓이 얼마야?
16
16파이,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옆넓이 찾아줄 건데 옆넓이가 원기둥의 옆넓이도 있을 거지.
네.
유찬아, 원기둥의 옆넓이 어떻게 구했는지 공식 얘기해 줄 수 있어?
네. 있는 아 원.
원기둥의 옆넓이.
원의 둘레 곱하기 높이요.
맞아. 원의 둘레. 원의 둘레가 뭔데요, 지현아?
8파이.
원의 둘레 구하는 공식 맞았어. 8파이는 맞아. 공식은?
2파이요.
그렇지. 그럼 얘는 8파이, 2파이 r 한 거 8파이야, 맞죠?
네.
이해돼요?
네.
거기에다가 높이 얼마?
6.
6cm 곱해주면 옆면의 넓이 48파이 제곱센티미터 나와. 그 다음에 반 구에서 중간 부분의 넓이 찾아야 돼, 그치?
네.
그럼 걔는 그냥 구의 겉넓이를 반으로 쪼개면 되는 거지?
네.
구의 겉넓이가 어떻게 구해졌더라, 예은이?
4파이 r 제곱.
맞았어. 그러면 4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4, 4의 제곱. 근데 거기를 몇 등분을 해줘야 될까요? 반구니까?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그렇지. 그러면 4파이 곱하기 16 곱하기 2분의 1. 1, 8, 4, 8, 32. 그럼 여기서 겉넓이를 찾아달라고 하는 거면 1, 2, 3번을 다 더하면 되겠다. 맞아요?
네.
그러면 16파이 더하기
48파이.
48파이 더하기 32파이.
32파이.
남학생들 계산해주면 얼마 나올까요?
96파이.
단위까지는요?
제곱센티미터.
그렇지. 얘는 96파이 제곱센티미터. 계산 잘해놓고 여기서 세제곱이라고 써서 틀리면 돼, 안 돼? 안 돼요.
네.
파이 안 써서 틀리지 마시고요.
네.
다 적었으면 넘어갑니다. 옆에 페이지 133쪽으로 넘어오세요.
네.
1번 겉넓이 찾으라지?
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밑넓이네? 밑면이네? 맞아, 이해돼?
네.
위아래 두 개 밑면.
밑넓이 찾아줘야지 뭐. 그럼 얘는 여기가 이렇게 쪼개졌다고 보거나 아니면 원래 차 있던 거에서 빼거나 그래도 되잖아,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
2를
원래 있던 게 가로의 길이가 몇이야? 여기 길이가 여기는 5고 여기는 2잖아.
7이요.
7. 세로는?
2 6이요.
6. 그러면 7 곱하기 6에서 작은 거 빼면 되겠네, 그치?
네.
맞아? 2 곱하기 4를 빼면 되겠네?
네.
그러면 42 빼기 8. 그럼 밑넓이? 밑넓이?
34.
응, 34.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이제 옆넓이 찾아줄 거야. 그러면 옆넓이는 옆면의 가로랑 옆면의 세로를 곱하면 돼. 맞아요?
네.
근데 옆면의 가로는 뭘 뜻했어?
밑면에
면에 네.
밑면의 둘레를 뜻했어. 그치?
네.
맞아? 그럼 밑면의 둘레가 7 더하기 6 더하기 7 더하기 6이네?
네.
맞아요? 5 더하기 2 해서 7 하나 있고, 그치?
네.
그 다음에 4 더하기 2 해서 6이 하나 있고, 그치?
네.
그 다음에 뒤에 7, 왼쪽에 6. 그럼 여기에다가 뭘 곱해? 밑면에 둘레는 찾았어.
높이
그 다음에?
높이
그렇지. 높이 6cm를 곱해요. 그럼 7 더하기 6은 13, 13 더하기 13, 26. 그러면 156 제곱센티미터 나오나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겉넓이 찾아줘야 돼, 그치?
네.
밑면이 몇 개야?
두 개요.
예.
밑면 몇 개야?
두 개요.
2개. 그럼 34가 2개. 그 다음에 옆넓이 아까 계산했지? 156이라고?
네.
그러면 78 아닌데 잘못 계산했네. 68 더하기 156. 지우야, 계산 결과 어떻게 나올까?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그렇지.
다 적었을까요?
네.
넘어가요.
네.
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의 겉넓이가 36파이 제곱센티미터일 때 이 원뿔의 전개도에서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찾아달라고 해요. 그러면 전개도라는 말이 나와 있으니까 전개도 그려야 되겠지?
네.
직접 그리세요. 그럼 부채꼴 하나, 원 하나 그려주면 돼. 그리고 여기 3cm. 네, 중심각을 모르니까 얘를 X도로 해보자. 그다음에 이 모선의 길이도 모르니까 네모. 그러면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도 되나요?
네.
네. 문제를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의 겉넓이라고 했어, 그치?
네.
맞아? 겉넓이가 36파이 제곱센티예요. 맞아요?
네.
맞아?
네.
그럼 여기서 겉넓이에 대한 힌트가 나와 있으니까 겉넓이를 찾아주면 되지. 밑넓이? 얼마?
9파이 제곱센티미터.
파이 제곱센티미터.
맞아. 9파이 제곱센티미터. 그 다음에 옆넓이. 옆면의 모양이 부채꼴이잖아, 그치?
네.
그럼 얘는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RL 사용할 거야, 맞지?
네.
그러면 여기서 R 자리에 반지름 네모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L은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뜻해, 그치?
네.
요 호의 길이 2파이 R. 요거잖아요, 그쵸?
네.
얘잖아, 얘.
네.
요 호의 길이랑 원주의 길이랑 같으니까. 원주랑 같으니까. 그럼 2파이 곱하기 3이랑 같은 거니까. 얘 몇 파이야?
6파이.
6파이. 그러면 여기 6파이. 그러면 2랑 6 약분해서 계산해주면 3파이 곱하기 네모 우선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옆넓이.
네.
그러면 세 번째 겉넓이. 얘는 9파이랑 옆넓이를 더해요. 그쵸?
네.
얘가 36파이.
그러면 9파이 더하기 옆넓이가 36파이니까 옆넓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겉넓이에서 밑면 넓이 빼주면 되는 거 아닌가? 맞아?
네.
네.
이해돼요?
네.
이해돼요?
네.
겉넓이에서 밑면을 빼주면 옆면의 넓이 나올 거야. 그러면 3파이 곱하기 네모는 얼마야?
27, 8.
27파이. 그럼 여기서 등식의 성질 활용합니다. 같은 수를 나눠도 되잖아, 그치?
네.
0이 아닌 같은 수를 나눠도 등식은 성립해요. 그러면 파이 곱해져 있으니까 양쪽에 파이 파이 나눠도 되지?
네.
그러면 3 네모만 남고 우변 27이네?
네.
그러면 네모 얼마?
9.
9.
9. 아, 그러면 여기 모선의 길이는 9cm였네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고 싶은 게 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 x도를 찾는 거야, 맞지?
네.
그러면 요거 이제 원 없다고 생각하고 부채꼴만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네.
그럼 부채꼴의 호의 길이 어떻게 구했더라? 2파이 r 곱하기
300분의 X.
360분의 x. 대답 2명 안 하시네요. 그러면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x 할 거야. 그럼 여기서 r 자리에 9cm 들어가야 되겠지?
네.
부채꼴이니까. 이거 계산을 한 게 몇 파이라는 얘기예요? 여기 있네요.
8.
몇 파이?
8, 8,
6파이라는 얘기다, 그치?
네.
그러면 우선 좌변부터 좀 깔끔하게 계산을 해볼까? 그럼 얘는 20분의 x 곱하기 파이가 6파이 맞아요?
네.
그럼 양쪽에 또 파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파이로 나눠버릴 수도 있겠네.
네.
그러면 20분의 x는 6이야. 맞아?
네.
그럼 따라서 x는 얼마야?
120, 120,
x 얼마예요?
100.
얼마예요? 이제 멍 때리고 계시지 마시고요. 대답하세요. 얼마예요?
122.
120. 그러면 중심각의 크기 몇 도?
120,
120도.
한번 넘어갈게요. 요 조각 케이크 한 입 베어먹은 이 부피를 찾아달래.
네.
다행히 겉넓이가 아니어서 다행이다. 겉넓이였으면 바깥쪽에 둥근 부분, 안쪽에 둥근 부분 다 찾아서 더했어야 되니까. 그러면 얘는 원래는 조각 케이크였어, 그치?
네.
맞아? 근데 이거를 한 입 쏙 베어 물었어. 그러면 요 남은 부분의 부피를 찾으려면 원래 거에서 베어 먹은 거 빼주면 되겠네, 그치?
네.
자, 그러면 근데 그렇게 해도 되는데 얘는 그냥 어쨌든 기둥의 형태이기 때문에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끝나요. 맞죠?
네.
이해돼요?
네.
그럼 얘 밑넓이부터 찾아주는 게 관건이지. 밑면의 모양새를 보니까 부채꼴이었다가, 맞아?
네.
근데 부채꼴 중에서 작은 거 빠진 게 밑넓이가 되겠다, 그치?
네.
여기 60도 될 거고 여기 2cm, 여기 2cm. 맞아?
네.
요 넓이 찾는 거야. 그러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파이 곱하기 큰 거 반지름
4요.
4,
4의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나와 있어요. 그쵸?
네.
60도로. 여기에서 작은 거 빼요. 파이 곱하기 2의 제곱. 맞아?
네.
거기에 360도 중에서 60도만큼만. 그러면 16파이 곱하기 6분의 1 빼기 4파이 곱하기 6분의 1. 그러면 얘는 6분의 16파이에서 6분의 4파이를 빼는 결과가 나오겠네.
네.
얼마야? 빼기 해줘. 얼마야? 6분의
12, 12,
12파이. 그래서 6분의 10이니까
2,
2파이.
2파이.
그러면 얘 부피는 2파이에다가 뭐 곱해? 뭘 곱해?
6이요.
6을 곱해요. 그쵸?
네.
그럼 얼마?
12 파이. 세제곱.
그렇지. 됐나요?
네.
됐어요.
네. 4번 넘어갈게요. 마지막.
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아랫부분이 원기둥 모양인 병, 그냥 물병이네, 그치?
네.
네.
저런 물병에다가 물의 높이가 12cm가 되도록 물을 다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이러고 나서 얘를 거꾸로 뒤집었어. 근데 뒤집는다고 해서 물의 양이 바뀌어요? 뚜껑으로 닫아놨는데? 안 바뀌지, 그치?
네.
그러면 여기 부피랑 얘 부피랑 어떻다는 얘기야?
같아요.
여기는 부피가 이렇게는 같단 얘기네, 그치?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빈 공간의 부피 또한 어떻단 얘기야?
같아요.
여기도 부피가 같다는 얘기네, 그치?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여기서 요 병에다가 물을 가득 채웠을 때 물의 부피를 찾으래. 그러면 별 하나랑 세모 하나 부피 찾아서 더해주면 되는 거지?
네.
이해돼?
네.
그러면 별의 부피. 그러면 원기둥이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돼. 맞아요?
네.
밑넓이 얼마?
25 파이.
25파이 곱하기
12.
곱하기 곱하기 12.
12. 12.
그러면 300파이 제곱센티미터 나올 거고, 맞지?
네.
네.
그 다음에 세모 부분의 부피. 좀 찾기 쉬운 걸로 가면 돼. 맞아요?
네.
그러면 뚜껑 달린 부분일까? 아니면 안 달린 부분일까?
안 달려요.
안 달린 부분 찾는 게 훨씬 빠르겠다, 그치? 그러면 밑넓이 똑같아. 밑넓이 25파이.
똑같은 거니까 똑같은 페트병이에요. 거기에다가 곱하기 10.
10,
그러면 그렇지, 250파이.
250,
아이고, 이거 제곱 센티미터가 아니라 세제곱인데 잘못 썼네. 쏘리. 그러면 얘네 어떻게 해주면 돼요? 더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병의 부피, 가득 채운 물의 부피. 그럼 얼마예요?
550파이 세제곱센티미터.
그렇지, 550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간단하게 쓴 대신에 뭐가 별이고 뭐가 세모인지는 그림에 표시해주세요. 알겠죠?
네.
네, 여기까지. 미션 마무리 못한 거 있으면 하시고요. 숙제, 그러니까 미션이 다 끝난 친구들은 숙제하고 있으면 되겠어요.